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여러분. 너무 감사했어요. 다음에는 마음껏 뛰어놀자고요, 그죠? 어, 가까이 못 가겠네. 가까이 가니까 하울링이 끝나네요. <laughs> 여러분, 감사해요. 아유, 너무 감사해요, 다들. 멀리서 또 와주시고. 하, 진짜 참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죠? 이렇게 저를 또 응원해주고 한 사람을 이렇게 응원해준다는 마음은 진짜 절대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인사드리고 싶은데, 아유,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사해요. 조심히 들어가요, 알겠죠? 감사해요. 어, 또 그래도 곳곳에 남성분들이 또 계시네요. 오, 반가워요. 다들 또 너무, 아유, 참. 스케치북 진짜 들고 왔네요. <laughs> 오, 잘했다. 진짜. 오늘 퇴근 안 할래요. 라고 또 적혀있고, 자주 보자고. 그럼요, 자주, 자주 봬요. 에이포 용지 또 하트 그리신 분도 계시고, 진짜 스케치북으로 빨리 가야 된다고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감사해요. 아, 이 층에 또, 아유, 이 층 여러분들, 아, 또 소리를 못 지르니까 또 이 층에서 행복을 또 이렇게 더 막 열심히 흔들어 주시더라고요. 그죠? 너무 감사합니다. 그 또 열심히 흔드는 행복이 여기까지 잘 느껴졌어요. <laughs> 감사해요. 스케치북은 안 보이네요. 이 층 여러분들은. 가지고 오신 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이 조명 때문에 잘, 스케치북까지는 잘 안 보입니다. 하, 좋아요. 이제 슬슬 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또 보고 아름다운 일들이 세훈에게 합당했으면, 또 우리에게 합당했으면, 어, 이거는 고요 속에서 두근대는 심장이 좋다가도 두근대는 <laughs> 심장이 더 고요한 내가 싫다 점점 별. 야, 이거는 거의, 야, 평생 저를 따라다니겠는데요. 약간 또 구준편여 이후에, 그죠? 감사합니다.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또 봬요, 여러분. 안녕. Thank you very much. I'm learning English. See you again. See you soon. 안녕. 오른쪽에 계신 분들 안녕. 파우타기 한번 갈까요? 시작. 우!
아, 여러분들 이제 갑작스러운 요청에도 아주 그냥 능수능란하게 다 이렇게 받아주십니다. 아주 좋아요. 우리 행운 대표님들 센스가 좋습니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 손만 지금 몇 번째 흔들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어때요, 그죠? 안녕. 진짜 가요.